네, 부동산 전문 채널 임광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네, 충주 시내를 출발해서 오늘의 물건지인 엄정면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임야 한 필지 소개하겠습니다. 네, 영덕 삼거리에서 원주 방향을 통해서 오늘의 물건지로 향하게 되는데요. 충주 시내에서는 약 25분쯤 소요되는 곳에 물건지 위치해져 있습니다. 네, 2차선 도로에서 이제 오늘의 물건지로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공부상 내용 소개하겠습니다. 지목이 임야로 되어져 있습니다. 면적은 48,000제곱미터, 14,000평이 좀 넘는데요. 일부는 농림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대부분은 보전관리지역인 임야 되겠습니다. 네, 그림의 좌측이 오늘의 물건지가 되겠고요. 우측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 물건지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현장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문 채널 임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정면의 임야 한 필지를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는데, 지금 보시는 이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제가 이제 올라온 부분입니다. 엄정면 소재지에서 고개를 넘어서 2차선 도로에서 오늘의 물건지는 불과 한 100m쯤만 들어오면 오늘의 물건지를 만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임야를 그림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을 보시면 이제 오늘 임야는 이 콘크리트 포장도로와 나란하게 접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계곡물이 있는데 이 계곡물 또한 오늘의 물건지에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계곡물 포함, 콘크리트 포장도로 포함, 오늘의 물건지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사항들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또 물건지의 위쪽을 보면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낙엽이 모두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임야의 형태를 볼 수 있는데 임야의 경사가 시작되기 전 아랫부분에 평지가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임야에 평지가 있는 그런 물건지는 그렇게 흔치가 않은데요. 바로 설명 이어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높은 그림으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2차선 도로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포장도로와 계곡물이 오늘의 물건지의 일부분 포함되어져 있는데요. 그 부분 오늘 물건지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아래쪽에 보면 평평한 부분이 있는데 상당한 면적이 평평한 오늘의 임야 정말 중요한 특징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임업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정 재배 품목은 고비와 산수유인데요. 대표 수종은 신갈나무로 되어져 있습니다. 표고는 100에서 200m, 방위는 남동향 임야 되겠고요. 울패도는 70% 이상, 토성은 사양토로 되어진 오늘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네, 임야의 특성상 높은 그림으로 오늘의 물건지를 파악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예, 바로 현장에서 낮은 그림으로 물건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지의 그림 이제 보고 계신데요. 엄정면 원곡리의 임야 한 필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면적은 14,000평이 넘는데 지번은 하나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부분은 이제 오늘의 물건지에도 일부 포함되어져 있는 콘크리트 포장 도로에 제가 서서 오늘의 물건지의 그림을 찍고 있는데요. 예, 이 도로 부분까지도 오늘의 물건지에 일부 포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물건지하고의 도로 관계는 이렇게 접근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그림에 보시면 물건지 바로 밑부분인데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물이 졸졸졸 흐르는데요. 여름이 되면 훨씬 더 많은 물이 흐르는 곳, 오늘의 물건지 내의 계곡물이 포함되어 있는 그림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보면 다리가 있는데요. 이 다리를 기준으로 해서 다리를 건너가게 되면 물건지와 도로가 접하게 되고, 반대편으로 이 위쪽을 보게 되면은요, 물건지와 도로 사이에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 물건지를 조금 올라가면서 좀 그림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지는 어쨌든 임야기 때문에 경사도가 있는데요. 물건지의 아래쪽에 보면 평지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이제 평지인데 이 위에 임야의 경사도가 있는 그 아래쪽에 보면 평평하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곳은 금방 보신 이 계곡물과도 나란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평평한 곳이 포함되어진 오늘의 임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말끔하게 정돈되어져 있고요. 뭐 균열이 가거나 깨진 부분 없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에 이렇게 전들이 있고 과수원이 있습니다. 물론 이 위로 올라가도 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마을 분들이 이용하시는 길로 보여지는데, 사실 이 위에 이렇게 많은 농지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예, 방금 보셨듯이 이제 오늘 물건지 앞에는 민가가 딱 한 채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내려가면 그 원곡리에 마을 회관도 있고 마을이 형성되어져 있고요. 네, 이 위쪽에 보면 하우스가 있는데요. 그 하우스까지도 오늘의 물건지에 포함되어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건지 위쪽을 좀 보시겠습니다. 겨울이라서 지금 나뭇잎이 다 떨어진 상황, 그래서 임야의 형태가 보여지는데요. 예, 나무들은 이제 잡목 포함해서 아주 길게 길게 나무들이 자라져 있고요. 그 아래쪽에 임야의 형태를 볼 수 있는데, 이 앞쪽에 계곡물과 나란한 부분은 이제 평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 그 이후에 임야의 경사면이 있는 부분들, 평균 경사도는 좀 높은 편이지만 이렇게 평지를 끼고 있는 임야라고 하는 부분이 참 중요한 오늘 물건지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농림지역과 보전관리지역이 혼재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일부 이 임야의 위쪽입니다. 농림지역으로 되어져 있고 이제 아래쪽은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임야의 주변은 아주 조용한 입지입니다. 민가도 없고 다른 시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 계곡물과 어우러진 임야의 아랫부분, 이 평평한 부분을 정말 유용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 포함되어져 있는데, 제가 대략 보기에도 1000평 이상은 훨씬 돼 보이는 평지를 포함한 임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아래쪽을 좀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올라온 2차선 도로도 바라다 보이고요. 그리고 콘크리트 포장도로 깔끔하게 깨진 부분 없이 형성되어진 도로까지 포함되어져 있는데, 그 주변의 입지를 보면 대부분 다 이렇게 낮은 임야, 그리고 이제 앞쪽에 또 임야, 이 사방이 다 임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그 대신에 이 임야의 주변에는 말씀드린 대로 다른 민가가 딱 한 채를 제외하고는 없는 상황이라서요. 조용하게 오늘의 임야를 활용하실 분에게는 아주 적당한 그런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주변에 보면 이렇게 감나무들도 있고요. 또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한 흔적들도 있는데, 이러한 이 농토를 가지고 이제 농사를 짓는 분들은 오늘의 임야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원곡리 마을에서 오셔서 농사를 짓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제 임야를 소개시켜 드리다 보면은 임야의 용도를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임야 자체의 임산물 채취라든가 아니면 산양산삼을 심는다든지 그 외에도 적정 수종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러한 농사를 짓기 위한 임야 개발, 이런 부분도 포함되어져 있고요. 또 목재 생산을 위해서 이 벌채 허가를 얻어서 벌채를 하는 경우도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이제 계곡물 흐르는 곳으로 왔는데요. 정말 물이 깨끗해서 이러한 물에는 겨울에 깨구리라든가 도롱뇽 이렇게 1급수에만 살고 있는 그런 생명체들도 살 것 같은 그런 깨끗한 계곡물 오늘의 물건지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올라온 길인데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의 경사면을 타고 이 콘크리트 포장도를 따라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아래도 보면 전이 있습니다. 2차선 도로는 지금 엄정면 소재지 쪽에서 넘어오는 고갯길이 되는데, 예전에도 여기를 몇 번 왔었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민가가 이렇게 한 채가 있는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주변에 보면 이렇게 묵밭 같은 형태도 참 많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논이나 밭이 있어도 농사를 짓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쪽에는 복숭아 과수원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들깨를 농사진 뭐 그런 흔적들도 보입니다. 물론 이제 오늘의 임야는 이렇게 평지가 있기는 하지만 전혀 농사와 관련된 시설들 또 농사와 관련돼서는 이용한 흔적이 없는 오늘의 물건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햇빛이 비치는 곳이 있는데 이 방향이 남쪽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물건지의 방향을 정하기는 쉽진 않지만 남쪽이라든가 동쪽 그리고 북쪽 서쪽까지 모두 열려 있는 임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원곡리 그러면 제가 충주 시내에서는 대략 한 25분쯤 소요돼서 왔는데요. 오는 길을 안내해 드렸지만 그곳에서 이 물건지까지 오는 동안에 여러 가지 시설을 만나게 되는데요. 동충주 IC라든가 그리고 북부 산업단지의 엄정면 부분, 이런 부분들을 지나서 오게 됩니다. 충주에서는 이제 발전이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과 오늘의 물건지 충주 시내 연결되어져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모두 감안해서 오늘의 물건지 좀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4,000평이 넘는 임야인데 불구하고요. 오늘 매매 가격은 협의가 가능한 금액으로 제가 제시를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얼마든지 오늘의 물건지에서는 가격 협의가 가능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경사도가 있는 물건지 임야의 아래쪽에 이런 평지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꼭 감안해서 오늘의 물건지 서로 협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물건지와 길게 접해져 있고 계곡이 길게 접해져 있는 그것만으로도 이 임야의 가치는 상당히 좀 좋아 보이는데, 이 임업 또 후계자라든가 또 이 임야에서의 관리사를 또 두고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분, 또 임야를 이용해서 농사를 지시는 분, 여러 가지의 용도까지도 한번 다양하게 이렇게 협의를 한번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엄정면의 임야를 한 필지 소개해드렸는데 무려 14,000평입니다. 그래서 임야의 다양한 특색들을 오늘의 임야는 다 지니고 있는데요. 2차선 도로에 아주 근접해 있는 것, 콘크리트 포장도로를 끼고 있는 것, 그리고 이제 계곡과 그리고 평지를 포함하고 있는 임야가 되겠는데요. 경사도가 시작되기 전 평지가 있는 부분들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임야에 대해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오늘의 물건지에 대한 설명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린 대로 충주 시내에서의 거리는 25분 정도 소요가 됐고요. 엄정면 소재의 임야였는데요. 오늘 물건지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